안녕하세요. 쌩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노리입니다. 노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
<laughs> 오늘은 편지가 왔나?
편지 오더도 안 왔을 것 같은데.
네, 오늘은 안 왔어요.
구독, 좋아요, 찍찍이라는 편지도 안 왔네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찍찍.
아, 이거 이번에는 진짜 말로 안 해.
<laughs>
이요?
네.
생쥐 님.
노리님, 오늘은 뭐 할까요?
오늘 약간 아이템이 버리고 싶은 거 있죠?
네. 네.
그런 거를 묻을 수 있는 쓰레기통 만들기입니다.
아, 쓰레기통.
찍찍찍찍.
네, 오늘은 쓰레기통이나 만듭시다.
이 뭐야? 아무튼 일단 요렇게 땅을 세 칸을 파주면 돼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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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칸을 파주고 그 다음에 요 호퍼를 밑을 보게 설치해 줍니다. 아린님, 요런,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아린님이 지금 촬영해 주시고 있는데 됩니다. 뭐 이렇게 다른데 부, 붙지 않, 다른데 이렇게 붙어서 다른 모양이 나오게 해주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디스펜서를 밑을 이제 바라보게 해주는데 한 칸 더 파주는 게 편리해요. 네. 그 다음 이제 디스펜서가 밑을 바라보게 해줬으면은 그 다음에 용암 양동이 요거 아린님한테 뿌리면 안 돼요. 요걸 밑에 땅 지하에다가 요렇게 뿌려주세요. 용암에 타서 이제 되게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졌거든요. 네, 그렇습니다. 계속 진행해 볼까요? 잔디블럭으로 요걸 덮어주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요거를 보이게 해준 다음에 요 관찰자, 관찰자를 한 개는 이제 앞쪽 보게 뒤쪽 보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저도 약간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뭐 대충 해주시면 될, 될 거예요. 이제 이렇게 하고 뒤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가 작동되게 해줍니다. 그래서 또 요걸 덮어주고요. 그럼 이제 자동으로 버려지는 시스템까지 완성이 됐어요. 호퍼로 전달이 되거든요. 뭐 이제 조금 꾸며주면 됩니다. 뭘로 꾸며줄까요? 이렇게 하고 부드러운 설치판으로 이건 알아서 꾸며도 되는 사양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. 뭐 뚜껑문이 약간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요런 스타일로, 전 요런 스타일이 괜찮더라고요. 요렇게 해서 아이템을 버리면은 됨, 완전히 버려져요.
와, 우리 집에도 지저분한 거를 해치울 수 있는 장소가 있네요. 노리님 한번 들어가 보세요. <laughs>
요걸 한번 버려볼게요.
네.
요렇게 하면 한번 밑쪽을 파볼까요?
음,
그럼 여기에서 요렇게 없어져요.
음. 용암에 녹는 거예요?
아린, 네.
음,
아린님도 하는 거 보세요. 요렇게 없어집니다.
음.
아린님이 불타고 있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이에요.
<laughs>
아무튼 이런 식의 원리입니다.
우와.
이제 조금 무슨 장치인지 이해가 많이 되시나요?
그 다음에 뭐 버려볼까요? 폭탄 한번 버려볼까요?
그래, 그래요. <laughs> 잘못하면은 버, 터질 것 같은, 왠지 폭탄이니까.
버리고 싶은 걸 찾아봐야겠다. <laughs>
이 버튼은 제거해주세요.
고기.
아린님이 많이 찾았네요. 네. 아린님이 많이 찾았습니다.
자, 우리 집에 있는 쓰레기를 모아봤는데요.
네.
하나씩 버려볼게요.
네. 입으로 꺼낸 것 같은데,
<laughs> 일단 문자. 이거 어떻게,
요렇게 아린님이 버리려고 하고 계세요. 이걸 던지는 거기 때문에 기술이 조금 필요해요.
음. 그다음에 배, 보트, 폭탄,
배, 폭탄 이거는 터질 수도 있어요.
엔더 진주,
엔더진주 이거는 텔레포트 시켜주는 거.
<laughs> 그다음 효과 부여대, 불사 토템,
마법부여대예요. 닭고기, 토끼고, 닭고기나 토끼고기 중에 아, 소스포날이에요.
토끼고기, 닭고기. 그 다음에 알. 음, 그다음
근데 다 안 버려졌어요. 제가 조금 안 버린 거, 안 버린 거는 제가 조금 잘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소 스포나를? 아, 안 버려진다. 이게 제가 못 던져서 그런 거예요.
근데 이렇게 하면은
이게 약간 잠깐 delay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네. delay가 있, 아, 소, 소, 소는 이렇게 죽네요.
어, 떨어진다, 저기로. 용암으로. 어, 뭐야, 소, 소, <laughs> 소 버렸더니 소가 불에 타서 죽나 보다.
버섯, 버섯 소네.
소 알,
우와, 특이한 구경이네요, 진짜.
알이. 소리 좀 키워봐.
특이하네. 아이, 잔인한 소리를 왜 키워?
알을 버렸더니 소스폰 알을 버렸다.
어? 티엔티 폭발하려고 한다.
티엔티는 폭발해. <laughs>
아, 아, 아,
와, 짱이다. 오, 오, 날라갔어.
야, 이거 어떡해?
오, 오,
안 돼! 이런 거를 아리님 때문에.
오. 안 쓰레기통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버려봤는데.
아니, 근데 그런 거는 버리면 위험하죠. 위험하다고 제가 말했잖아요.
아무튼 신기한, 신기한 쓰레기통 만들기 체험이었습니다.
그렇게 아리 때문에? 아리 때문이었다.
쓰레기통이 빵 터졌네요.
그건 아리 때문이었다.
<laughs>
아리님 책임지세요. 아무튼. 이래 주동자 책임져라.
네, 그리고 제가 원상복귀는 천천히 시킬게요. 오늘 영상은 <laughs> 잉, 큰일 났어요, 노리님이.
천천히 시키지 말라. 아...
노리님.
아리님 때문이야.
<laughs>
이거, 이거 제가 아무나.
여기, 여기 저희가 쓰레기통은 복구, 복구했는데 이걸로 기차, 이거를 했, 했는데 기찻길이 파괴가 되고 또 저기 멀리 이브이 호텔까지 파괴가 됐네요.
아리님 때문에, 아리님 때문에. 아리님 빨리 복구해.
여기 기찻길도 파괴가 됐나?
안 하면은 너 열 번 맞을 줄 알아. 너 열 번 맞을 줄 알아, 이걸로.
여기, 여기까지 이브이 호텔까지 이게 폭탄이, 아이고, 죽어버렸다.
안 해도 소용없어. 이 녀석.
<laughs> 아니, 근데 그,
계속 이렇게 죽일 거야.
그거 하나 했다고, 쓰레기통에 그거 하나 버렸다고 이렇게 폭발이 되나요?
응. 솔직히 말해서 저는 우려했습니다. 참고로 제 잘못은 하나도 없습니다.
<laughs>
그냥 만드는 거밖에 없습니다.
노리님도 몰랐잖아요. 이
솔직히 말해서 저는 소밖에 안 버렸습니다. 근데 소는 괜찮았습니다. 소 때문에 파괴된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 잘못 아닙니다.
소가 불쌍하잖아요.
참고로 제, 제 뜻은, 아, 저 때문은 아니라고요.
<laughs> 복구하러 갑니다. 이브이 호텔 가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 폭파가 됐어요.
계속 가지.
어떻게 된 일인지. <laughs>
그게 육십사 개의 티엔티가 있으면은 당연한 걸 수도 있어.
<laughs> 육십사 개의 티엔티의 영향이었습니다. 또 어딘가가 파괴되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천천히 복구할게요.